자, 여러분들. 네, 박수 한번 치고 갑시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부터 와이씨가 진짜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고생 많으셨고, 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 지금 바쁘신 분들은 하단에 나오는 큐알코드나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은 바로 와이씨에 대한 추가 정보나 아니면은 이제 뭐 거기서 종목들 여러분들 그냥, 어 그냥 무료로 그냥 받아가시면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와이씨 그냥 정보 받아가시면 되고요. 바쁘신 분들은 제가 거기다 또 정리해 드릴 거니까, 자, 일단은 와이씨 오늘 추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와이씨. 아, 오늘 진짜 여러분들 이전에 고점 만 칠천구백사십 원까지 갔던 거에 근접하게, 근접, 근접하게 좀 애매하죠. 만 칠천사백칠십 원까지 갔죠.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시간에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파란색 싫습니다. 빨간 색깔로 갈게요. 지금 이 시간에도 주가는 계속 움직이고 있고 넥스트 트레이드까지 계속 움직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좋아할 거냐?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 좋아하면 안 돼요. 오늘은 자, 수급 체크 들어갈 거예요. 오늘. 자, 오늘 영상 수급 체크 들어갈 거예요. 왜? 이 수급 체크가 지속성이 있냐? 요거를 체크할 거고요. 자, 다음 어, 이슈 체크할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와이씨 고생 많았고요. 앞으로 이 양봉과 더불어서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하락할 건지에 대해서 어, 좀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제 이런 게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 어, 영상 잠깐만 보고 갈게요. 잠깐만. 잠깐만 보고 갈게요. 음. 잠깐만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응? 여러분들 잠깐만 보고 갈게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저 일단은 우리는 박수를 치고 가긴 하겠지만 폭등이 폭등 계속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슈에 힘입어서 자, 여러분들 그리고 와이씨 주주분들, 우리는 오늘 사이드카까지 발동되면서 코스닥 칠 퍼센트 올라와줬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코스닥에 대한 유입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요 부분을 우리가 집중 공략해서 와이씨를 매수하자. 왜요? 지금 반도체 에이아이 티에스엠씨 실적 잘 나왔으니까 에이아이 모멘텀에서도 팔았어요. 지금 시장은 있잖아요. 코스닥 쪽에서도 왜 오늘 이차전지 어제 올, 저, 지난주 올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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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어느 순간 이만 오천 원 딱 도착해 져 있다? 그러면 우리는 그때가 시작인 거예요.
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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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뭘 뜻하냐 여러분들. 결국에 우리 와이씨 어디다가 검사 장비 납품했었죠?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가 오늘 하나 나왔죠. 그게 뭐였습니까? 에이치비엠 공급이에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 칩에 에이치비엠 단독 공급한다는 이슈가 있었어요. 아, 기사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음, 기사를 찾아서, 어, 여기 있네. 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로소프트 차세대 에이아이 칩, 어, 에이치비엠쓰리 단독 공급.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에이아이 칩 마이아 이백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를 단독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아, 원래는 있잖아요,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이 어제 같은 경우에서는 엔비디아 이제 공급한다, 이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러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악재로 다가왔었어요. 그래서 하락했죠. 왜? 왜냐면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어, 단독 공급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럼 삼성전자랑 같이 하면은 뭐 실적 부분에서 좀 낮아지는 거 아닌가? 이런 우려스러움. 그러니까 삼성전자 올라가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내려가고 그런 측면이 나왔어요. 이게 오천 포인트까지 이제 올라가고 나서 나오는 이야기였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삼성전자 역시 에이치비엠 공급 기대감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예, 삼성전자 역시. 그래서 지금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호재성이 나타나면서 우리가 이전에 어 뭐 검사 장비 납품했었던 그런 이제 이슈와 더불어서 다시 한번 공급을 재개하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와이씨도 검사 장비 납품을 더 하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아 이백은 이미 오픈에이아이 최신 에이아이 모델인 지피티 오 점 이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코파일럿을 포함해 다양한 모델을 지원하고 있다. 자, 그래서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 주가 굉장히 좋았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좋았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뭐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도 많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어, 삼성전자 역시 에이치비엠 공급 기대감에서 동반으로 어, 아이고, 어, 이 한글이 갑자기 안 쳐지네요. 잠시만요. 아이고, 잠깐 렉이 먹었었던 것 같아요. 삼성전자도 왜 이래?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천천히 다른 거 클릭했다가 네, 천천히. 음, 삼성전자도 오늘 다시 한번 또 들어가졌죠. 그래서 신고가 근접하게 십육만 원 선까지 이제 거의 다 와갔습니다. 그래서 신고가는 또 갈 수 있고, 결국에서는 지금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반도체 계속 공급하면 할수록 검사 장비는 필수적으로 들어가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타고 타고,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검사 장비 납품 계약을 계속 나올 거라고, 계속. 이거는 이전에 와이씨가 나왔던 뭐 일 년에 한 세네 번 나왔으면은 지금은 다여섯 번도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그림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이슈에서도 코스닥 소부장 쪽에서도 매수 유입됐거든요. 자, 그래서 이전에 우리가 단타성 매물 맞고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만 칠천구백사십 원. 여러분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단타성 매물 소화해냈죠? 저점 제가 계속 밀어내고 올리고 있다고 했죠. 거의 다 왔어요. 이만 오천 원까지. 일 차적으로 이만 오천 원이지 저는 오만 원 이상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뭐 여기 보시면은 에이치비엠 관련주 봄날, 봄날의 햇살, 디아이, 와이씨, 레이저셀, 그리고 고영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 관련주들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 디와이와 와이씨는 계속 주가 상승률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각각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이거는 이제 어제죠, 하락했다 뭐 이러는데 다시 한번 오늘 상승해줬어요. 왜? 에이치비엠 더 뽑는다고 했으니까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단독 공급 이슈가 있다 보니까 다시 한번 올라가 준 거죠. 그래서 디아이도 반도체 검사 장비 디디알 파이브 burn-in tester 공급 계약 체결했고요. 그리고 와이씨 또한 어떻게 됐습니까? 메모리 웨이퍼 테스트 장비를 제조하는 검사 장비 업체로 지디디알 세븐 품질 검증에 필요한 핵심 장비를 공급하고 있다. 그래서 어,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용 메모리 웨이퍼 테스터를 공급하고 있으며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도 어, 테스트 장비를 공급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다. 이거 기정사실화라니까요. 어, 이거는 기정사실화예요. 기정사실화. 그래서 고속 테스트 기능이 포함된 에이치비엠용 웨이퍼 테스트를 제작할 수 있는 전세계 와이씨 일본의 와이씨와 일본의 어드반테스트 두 곳뿐이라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쪽으로의 자금 유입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와이씨가 만 칠천 원대로 회복해줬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나 좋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음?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지금 있잖아요. 어, 반도체 섹터의 자체가 훈풍은 맞았어요. 근데 이전에 삼성전자 이렇게 가는데 와이씨는 많이 못 갔었어요. 근데 어제 삼성전자 약간 하락하고 와이씨 갔죠. 오늘은 동시에 상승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 공급 이슈, 삼성전자 공급 이슈가 있었죠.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업황이에요. 업황. 업황으로 오른 거고 시장도 받쳐주고 있고. 그러면은 지금 에이치비엠뿐만이 아니라 우리 씨엑스엘, 예, 씨엑스엘에 대한 관심도 오늘 어느 정도 유입이 들어왔어요. 이게 또 와이씨에 왜 중요하냐? 이 씨엑스엘로 이제 흐름이 들어왔잖아요. 차세대 규격이기 때문에 씨엑스엘의 관심도 들어가고 있어요. 그 이런 흐름 속에서 검사 장비 분야에서 일 등이 누구예요? 우리의 와이씨죠. 그러면은 와이씨는 빼먹을 수가 없는 종목이거든요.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와이씨엘, 뭐 에이치비엠하고 씨엑스엘 단기적으로 뭐 포착이 될 때마다 수급도 계속 일어나고 있지만 저점은 계속 돌파해내고 있다. 이거예요. 어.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한 말 틀린 거 있습니까? 저점 밀어내고 대마이평까지 빠졌고 그 다음에 반등 주고 추가 상승 일어날 수 있고 계단, 계단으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다고 했죠. 계단식으로. 이게 왜 그러냐면은 공급계약 체결 이슈가 또 있을 거예요. 공급계약 체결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 과거에서 이런 그림이 도, 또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되게 아쉬운 건 뭐냐면은 대마이평은 이날에 수렴은 했지만 지금 대마이평 수렴하지도 않았다. 그럼 지금이 저는 온전히 저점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 만나면은 이 회색 선이 여기로 딱 이렇게 들어갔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어. 다음 시간에 만나면 어디와? 이거랑 똑같이. 그럼 계속 검사장비 납품 계약 이슈 있죠. 그 다음에 이, 삼월 뭐라고 했죠? 알파마요 있다 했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씨엑스엘 관심도 높아지다 보니까 에이치비엠 그리고 씨엑스엘 국산화라는 이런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면서 시장도 받쳐주죠. 반도체 산업 훈풍 들어가죠. 이거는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기술적 분석이나 기본적 분석이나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는 거 있죠. 결국 와이씨는 그렇게 보면은 연간 실적에서 서프라이즈로 찍힐 수밖에 없다. 이거 서프라이즈로 찍히면은 이때까지만 하면 만 구천 원, 이만 원은 단숨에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좋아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게다가 오늘 연속적인 게 들어왔어요. 자, 외국인들이 삼 일 연속 순매수라고 보는 거는 굉장히 큰 거예요. 자, 근데 오늘 개인 빼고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삼 일 연속 순매수 들어갔어요. 이거 굉장히 큽니다. 기관에서도 계속 십일월 달부터 들어갔었죠. 그 십일월 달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달부터 계속 들어가고 몇 퍼센트나 오른 거예요? 지금 십일월 달 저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 연속적인 순매수를 이날에는 기관만 들어갔었지만 지금은 여기서도 확인되죠? 여기서도 확인되죠? 여기서도 확인되죠? 지금 금융투자, 외국인, 기관 모두가 검사장비 쪽으로 들어갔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이나 연기금, 사모펀드까지도 들어갔지만 오늘 개인을 제외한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에서 다 들어간 거예요. 무슨 소린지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거예요. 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라갔죠? 이제는 둘이 페어링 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페어링 되면서 아, 얘네들이 실질적으로 공급을 많이 하겠구나. 지금 그런 글로벌 이슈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아세요? 빅테크 에이아이 칩은 지금 외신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빅테크 에이아이 칩은 한국 기업이 다 차지하고 있구나. 그래서 씨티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뭐라고 했죠? 목표 주가 백사십만 원 보고서도 나왔어요. 삼성전자 역시 에이치비엠 공급 기대감에서 많이 올랐고요.
어, 이렇게 보면 에스케이하이닉스 퀄테스트 기정사실화되고 냉각에 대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만큼 와이씨도 냉각을 쓰죠. 그러면은 얘네까지 들어간다. 와이씨는 바빠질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음, 근데 그게 주가에 나타날 거라고요. 어, 이게 지금 오늘 뭐 지금 이 시간에도 주가는 움직이고 있어요. 아침에 단타성 매물 나왔죠? 여기가 끝이 아니었죠. 바로 상승, 횡보, 상승, 횡보. 그 다음에 상승 나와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전에 우리가 단기성 매물 부딪혔을 때도 만 칠천구백사십 원 고점 찍고 내려갔죠. 이 만 칠천사백구십 원 제가 고점 찍고 내려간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왜? 지금 여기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 차 매물에 부딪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요거 우리 포기하지 말고 가자. 대신 대마이편까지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틀린 적 있습니까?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일 차적으로 매물 소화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만 원까지 뚫어줬을 때 우리의 마지막 보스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만 딱 뚫어주면은 얘는 상방 없어요. 매물대 없어요. 그냥 들고 가는 거예요. 그냥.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이 이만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만 딱 뚫어주면은 더 이상 매물 없어요. 그때는 차트에 선 그리는 거 무의미합니다. 그냥 우상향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시장 뭐로 끌어올렸습니까, 여러분들? 에이아이예요. 이 에이아이에서 파생된 게 로봇이었고 그 로봇에서 파생된 게 뭐겠습니까? 휴머노이드. 음. 여기서 또 파생된 게 뭐겠습니까? 이차전지. 배터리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지금 코스닥 장세로 지금 뭐 나라에서 코스닥 삼천 스탁 만든다고 하잖아요. 코스닥 쪽으로 유입 들어오면은 지금 코스피에서 페어링 되면서 다시 한번 어떻게 되겠습니까? 코스닥에서 반도체 많이 갔던 거 쇼티지 일어난다 했죠. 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한번 검사 장비 왜 안 올라왔는데요, 여태까지? 와, 이거 엄청 저평가됐네? 그때서야 이제 와이씨 지금 기관 금융투자 막 티비 방송에서 그냥 금융투자 기관 외국인 엄청 담았다. 이 종목 궁금하지 않냐? 와이씨다. 이럴 때 우리는 이미 수익률 오십 퍼센트 갖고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오늘 상승했다고 좋아하지 마십시오. 아직도 상승한 거 아닙니다. 요거 상승했다고 좋아하면 우리 지는 거예요. 최소한 이만 오천 원까지는 가줘야 돼요. 그때가 되면은 와이씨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우리는 기분 좋게 수익 누리면 됩니다. 이만 이천오백 원 너무 싸잖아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비피에스 삼천 원대가 뭡니까? 최소 이거 이십 배는 나와줘야 된다고요. 여기는 이제 만 원대 구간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어? 과거하고는 완전 틀린 그림이라고요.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와이씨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추가적인 정보 계속 드리고 있고 오늘 밤방송에서도 여러분들 말씀드릴 거예요. 하단에 나오는 큐알코드 있죠? 요 하단에 나오는 큐알코드 요거를 캡처를 하세요. 일단 캡처를 해서 이 부분을 꾹 눌러요. 예? 이 부분을 꾹 누르시면 어떻게 되냐면 저기가 돼요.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습니다. 저기가 돼요. 음. 그
링크가 나와요. 그러면은 링크를 타고 들어가잖아요. 어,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은 거기서 들어가면은 입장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입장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와이씨 지금 저점 계속 올리고 있다. 대마이평까지 떨어졌다. 여기가 우리가 turnaround 하는 지점이었고 그 지점이 만 삼천 원 부근이었다. 그 다음에 만 칠천 원까지 단숨에 단숨에 상승한 거예요. 자, 그 단숨에 상승하면 우리가 완전 최근에 대마이평까지 떨어졌을 때만 잡아도 이십팔 퍼센트 수익권인 거예요. 어? 제가 이 영상을 십이월 말부터 좀 찍었었거든요. 그래도 이제 계속 내려가고 있었어요. 십이월 말부터 뭐 찍어가지고 이십육일인가? 뭐 한, 아, 크리스마스 전에 찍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십이일 날에 잡았어도 우리는 지금 수익권이라고 이십 퍼센트 수익권. 그 아직도 목마르다고요, 우리는. 매물 이제 일 차적인 매물 소화했으니까 마지막 보스 남았죠? 요것만 해주면은 무의미합니다. 차트 선 그리는 거 그냥 바로 우상향 들어가는 거예요. 어차피 검사 장비는 계속해서 뽑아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그래서 와이씨 우리는 지금 추가적인 정보를 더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거 알 거면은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시거나 아니면은 큐알코드 캡처하셔가지고 앨범 들어가셔서 꾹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와이씨 기관하고 외국인 금융투자 삼 일 연속 순매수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큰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에도 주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뭐 와이씨 와이씨 설명드렸었죠. 뭐 오늘도 추가 상승 뭐 이렇게 또 말씀드렸고, 뭐 역시나 추가 상승 이어지네요. 어제 뭐 파크시스템즈와 함께 장비주 바로미터 역할 맞습니다. 와이씨는 파크시스템즈와 함께 이제는 바로미터 역할을 하는 그런 반도체 검사 장비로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코스닥의 하락은 즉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었고, 다시 코스닥 유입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주도 섹터 탐색하는 과정에서 반도체 검사 장비주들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수급 역시 확실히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수급 확인했죠? 우리 확인하고 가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에 따른 이제 반도체 검사 랠리가, 반도체 검사 장비 랠리가 들어가 주면 와이씨가 바로미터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반응하고 후속으로 파크시스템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린 파크시스템 굳이 살 필요가 있냐 이거예요. 지금 와이씨 길게 길게 봐도 저가 계속해서 올리고 있죠. 이전에 우리가 알던 와이씨랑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면 뭐 와이씨 추가 정보나 이런 것도 다 설명해드리니까 어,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이전에 뭐 급등주 미리 잡기에서 에코프로비엠도 잡았었죠. 음, 에코프로비엠 십칠만 삼천 원에 잡았죠. 오늘 추가 상승 있었고요. 어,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직 안 간 종목, 어제 드린 종목도 있어요. 이차전지주도 많이 드렸었고요. 슈어소프트테크 오늘 무료 방송, 아니 저기 그 뭐야 슈어소프트테크도 제가 드렸었어요. 여기서 이제 제가 슈어소프트테크는 만 사백 원 부근에서 안정적으로 일부 수익 실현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라고 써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왜 이런 말을 했냐, 그 슈어소프트테크 한번 가볼게요. 음.
슈어소프트테크가 이날이 언제였죠? 일월 이십이일이었죠? 삼 분봉 기준으로 일월 이십이일 가면은 이 분봉으로 봐야 되죠? 이 분봉 기준으로 어, 여기 보시면은 이날에 슈어소프트테크 계속 홀딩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보실게요. 정확하게 매도 신호 나오고 나서 쭉 하락해요. 그래서 만 사백 원 그냥 가기 전에 만 사백 원 부근에서 우리는 그냥 매도하자 이쯤에서 말을 안 들으면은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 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죠? 일봉 한번 봐볼게요. 일봉에서도 이전에 제가 대마이평 나오고 절반 이상 떨어졌을 때 축 매수하자. 그래서 매수 들어갔어요. 이 매수 절반 이상 떨어졌을 때, 기준봉 절반 이상 떨어졌을 때 매수했을 때가 정확히 이 시가랑 일치해요. 그럼 고가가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었어요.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지금 시가 부분까지 떨어진 거예요. 이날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슈어소프트테크는 여기서 매도 신호 나왔으니까 이때 장중이었어요. 보이시죠? 만 사백 원, 만 사백 원대 매, 매도하자 안정적이게 정확하게 집어드립니다. 어? 슈어소프트테크 뭐 재매수 들어가신 분들 홀딩 의견 드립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포스코 퓨처엠 뭐 계속 잡아드려요. 에브리봇, 슈어소프트테크 막 이렇게 수익 나고 여러분들, 응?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제가 왜 드리냐면 이런 종목들 왜 줘? 그냥 너나 하지 왜 줘? 이럴 수 있어요. 뭐 강원에너지도 제가 드렸었죠. 이건 어제 드린 거기 때문에 오늘 이십육일 날 이제 뭐 만 팔천오백 원 이하, 만약에 오늘 만 팔천오백 원 이하로 잡았다가 고가까지 갔으면은 뭐 수익 났을 수도 있겠죠. 목표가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께 왜 드리면은 결국에는 제가 여기다가 또 써드렸어요. 어제 이제 십일월 이십육일이었죠. 어, 이날에 또 뭐 잡아드렸습니까? 나인테크, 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뭐 이런 거 잡아드렸어요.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도 한번 가볼게요. 음, 요것도 오늘 추가적으로 이십육 점 팔 퍼센트까지 수익률 나왔죠. 이때가 이십이일, 이십육일이었다니까요. 어제. 오늘 딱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이거를 왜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제가 와이씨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 계좌가 수익이 나고 그게 찍혀야 기분이 좋고 여러분들 같이 매매하는 거잖아요. 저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게 개인 투자자가 당하면서 사는 게 굉장히 싫은 거예요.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올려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계속 드릴 수밖에 없고 드리고 있고 수익이 나고 있고 여러분들 그에 대한 증거가 여기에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음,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에? 이분 봐보세요. 생각해보니까 이번 달 벌써 이만큼이나 벌었어요. 이러잖아요. 어, 고정 댓글을 한번 보면, 음?
재밌는 거 많아요. 어, 뭐 에브리봇 너무 감사하다. 팔지 말래서 안 팔았더니 뭐 이런 뜻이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음. 이런 거 뭐 텔방에서 뵙다가 뭐 잘생겨서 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잘생겼다고 해주시니까. 음, 잘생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평범하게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뭐 계속 이렇게 수익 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차근차근 들고 가야, 어? 들고 가야 여러분들이 이제 기분 좋게, 응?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단타 치고 여러분들 뭐 디아이 몰빵하라고 하셔서 그냥 질렀습니다. 뭐 수익 감사합니다. 어유 천이백만 원이나 수익 나셨네. 어? 이렇게 하고 뭐 시장도 어려운데 뭐 계속 수익 준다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어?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놓치, 아, 이거 누가 근데 막 누구는 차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어. 바꿨 이렇게 치면 나올라나? 후기. 누군가는 막 차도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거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요거를 찾을 수가 없네요. 어, 요거를 찾을 수가 없네. 한번 찾고 싶은데. 음, 일월달 전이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면 종목도 받아가고 와이씨에 대한 추가 정보도 받아가고, 어, 여기 있네요. 여기 보세요. 슈어소프트테크만 이렇게 수익 나고 이번에 차 바꾸는데 여태 수익 난 걸로 보탰다. 슈어소프트테크 백만 원밖에 못한 게 아쉽. 케이씨티씨도 매도 타이밍 놓쳤지만 아주 만족스러운 이번 주입니다. 최고. 이런 것도 남겨줘요. 이분 출금해가지고 차 바꾸는데 쓰셨네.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에 대해서 불장, 내가 어떤 종목을 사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오시면 됩니다. 어, 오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장마감 이슈나 이런 거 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거든요. 어, 안 들어오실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여기 들어오셔서 와이씨 추가 정보 받아가시고 저와 함께 으쌰 으쌰 하면서 가는 거예요. 와이씨 만 칠천삼백이십 원 지금부터가 시작이다. 추가 정보는 아래 하단에 나오는 큐알코드 고정 댓글 확시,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